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성경 한 장 읽고 오 분 메시지 듣고 삼십 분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는 일오삼 시간 세 번째 시즌 아흔여덟 번째 순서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날 삼월 칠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네, 오늘은 이사야서 삼십사 장 팔 절 말씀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아멘. 오늘 삼십사 장은 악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와 남은 자의 회복 약속을 주 내용으로 하는 그 이사야서 일 장부터 삼십오 장에 이르는 메시아 왕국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들은요, 일 차적으로는 당시의 이스라엘 주변국에게 미칠 내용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장차 이루어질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원수들이 당할 멸망을 다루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지금 오늘 우리의 영적인 원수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요한계시록을 설교할 때 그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예언서에는요, 아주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 예언이 된 그 시점에서의 현재, 지금에서 보면 과거죠. 그 현재에 해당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또한 지금 우리가 사는 세대를 향한 통렬하게 반성을 외치는 메시지가 되기도 하고요. 또 그 선지자가 외쳤던 메시지는 거기에 멈추지 않고 장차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 것이니, 예언자는 한번 말하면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일들을 동시에 이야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이 시간을 초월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특징이 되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보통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꾸짖고 징계하는 것을 뭐 그런 내용들이 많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위해서 일하시는지에 대해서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읽었지만 오늘 본문의 팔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보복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자들에게 원수를 다시 갚아준다라는 얘기고, 송사를 위해서 신원한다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억울하게 당하였던 것을 풀어주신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송사는 우리가 아는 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의 원수들과 이스라엘을 같이 재판하는 것처럼 놓고 그 자리에서 이스라엘의 억울함과 고난을 밝혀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게 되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특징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괴롭힘 당하고 고통당하고 슬퍼하고 힘들어했던 것을 그냥 지나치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우리의 자녀들이 밖에 나가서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뭐 집단으로 괴롭힘을 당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면 가만히 있지 않고 자녀를 위해서 같이 싸워줄 수도 있고 자녀의 편에 설 것입니다. 그래서 정의를 실천하려고 하겠죠. 하나님도 그런 우리처럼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 믿는 자들을 위해서 함께 하시겠다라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세상에는 그저 인과응보라는 단순한 말로 악한 자가 그것에 대해서 보응을 받겠지라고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고, 또 권성징악이라고 해서 그냥 단순한 말로 그러니까 선을 행해야 돼 라고 하면서 막연하고 약속 없고 기약이 없는 말들을 세상에서는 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단순하게 세상 이치 흘러가는 대로 믿는 사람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의 목자로서, 우리의 아버지로서 모든 믿는 사람들과 정의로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굉장히 귀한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저 사랑, 사랑, 사랑만 외치는 분만 분이 아니라 당신의 힘과 능력으로 비뚤어지고 왜곡되며 부정당하는 그런 곳에 정의를 세우시는 분이시고, 약한 자와 가난한 자, 억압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친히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만하여 사람을 압제하고 하나님을 대항하여 일어난 모든 자들에게 친히 원수를 갚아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는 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지만 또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분이심을 또한 믿어야 합니다. 이것을 다윗은 어떻게 말하냐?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선을 행하고 믿는 자들의 서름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자, 그것은 뭐냐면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에 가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아마 잘 아는 말씀일 것 같은데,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다, 하나님에게 있다 하신 말씀이고요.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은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라고 하면서 로마서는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말이죠. 오늘 우리 하루 살아가면서 어쩌면 우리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뜻하지는 않았지만 나로 인해서, 아니 나로 인하지 않은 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믿는 자들을 위해서 신원하시는 하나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로 곁에서 여러분들을 도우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기에 우리는 오늘도 선으로 악을 이기려고 하고, 하나님께서 복수 갚는다고 하셨으니 우리는 우리가 직접 복수하지 않는 것이고, 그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억울함과 고통스러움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이 있음을 믿고 선으로 악을 이겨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그저 사랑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또한 복수하시고 믿는 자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또 그 하나님의 복수 갚으심을 인해서 오히려 우리는 우리가 직접 원수 갚지 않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형제자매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